안녕하세요, 신디니트입니다. 먼저 이거는 이구오 번인데요. 칠 밀리미터 실입니다. 이게 원래 육 밀리미터로 올려놨는데 어느 분이 칠 밀리미터를 원해서 칠 밀리미터로 모헤어하고 이제 울을 더 더해서 감았더니 예, 뽀송뽀송 너무 예뻐서 예, 보여드리는 거예요. 연한 베이지하고 연한 하늘색, 예, 이게 이제 여기서 핑크색하고 레몬색 이 세 가지 종류잖아요. 그래서 같은 분위기예요. 그래서 베이스는 연베이지에 노란색, 아니 감귤색 반짝이, 그리고 이공육칠 번 모헤어가 두 가닥이 더 들어갔습니다. 거기에 젤모지 울이 한 가닥이 더 들어갔고요. 이거는 칠 밀리미터 실이에요. 너무 예쁘죠? 뽀송뽀송하고 도톰하면서 예, 너무 예쁩니다. 이거는 샤론 가디건이나 끌로에가 육 밀리미터이기는 한데 예, 끌로에를 좀 도톰하게 떠도 예쁠 것 같더라고요. 예, 이거 딱 보는 순간 샤론 가디건이 생각이 났습니다. 근데 사실 샤론 가디건이나 끌로에는 뭘로 떠도 예쁘기는 해요. 그래서 이제 이구오 번이 칠 밀리미터로 올려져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, 이거는 제가 지금 이것만 봐서는 뭐를 뜨고 있는지 잘 모르시겠죠? 롱코트를 뜨고 있습니다. 그래서 뒷판을 뜬 거예요. 이거는 제가 계속 핑크 가디건 뜨고 싶어 했던 이, 아니, 이공칠칠 번. 이공칠칠 번을 제가 뷰스티의 원피스를 떴잖아요. 진짜 너무 멋있어요. 이 이공칠칠 번은 두 가지 컬러인데 두 가지 다 멋있습니다. 얘는 정말 그러니까 예쁘다, 뭐 귀엽다, 뭐 그런 표현이 다 있잖아요. 근데 얘는 멋있는 컬러감인 것 같아요. 멋있는 실. 그래서 좀 멋있게 그 길고 박시한, 그리고 컬러가 좀 풍성하게 있는 코트를 뜨려고 지금 뒷판을 완성을 했거든요. 그래서 사용한 실은 이공칠칠 번 두 가닥하고 이오오 번, 이오오 번 모헤어 두 가닥하고 이팔이 번 요 감색 있잖아요. 갈색, 마일드 갈색, 예, 감색 느낌도 나는 뭐 마일드 갈색인데 얘가 물에 닿으면 완전히 또 바뀌더라고요.
예, 어쨌든 예뻐서 이 컬러, 이 실하고 좀 맞는 것 같아서 요 실을 넣습니다. 코트는 조금 색감이 진해도 좋을 것 같아서 저는 모헤어도 약간 진한 걸로 섞었어요. 그래서 여기서 이제 밝은 게 좋으시면 예, 밝은 모헤어 두 가닥 넣으셔도 돼요. 이렇게 해서 어쨌든 십 밀리미터로 떴습니다. 그래서 안뜨기 보여드리자면 너무 멋있죠? 그리고 겉뜨기. 이거 십 밀리미터라서 저 이거 하나 뜨는데 하루 엄청 빨리 뜨죠. 아, 이런 실로는 정말 뭔가 <laughs> 떠줘야 되는 것 같아요. 색이 너무 멋있어요. 이런 실은 흔하지 않잖아요. 진짜 멋있는 것 같아요. 예, 요렇게 해서 이렇게 도톰하게 원피스 하나 더 뜨고 싶다라는 생각도 듭니다. 제가 그 뷰스티의 원피스 뜬 거는 조금 얇은 것 같아요. 뭐 얇으면 얇은 대로 또 얇은 날씨에 입는데 좀 더 두툼하게 해서 이런 느낌으로 원피스를 또 뜨고 싶다라는 생각도 했습니다. 그래서 완성이 되면 보여드릴게요.